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고민 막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두 마리 토끼를 한번 다 잡으려고 <laughs> 네, 시편으로 했고요. 본문을 좀 들어가기에 앞서서 대략적으로 이제 시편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이 영어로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네. 표기가 영어로 돼 있는데, 그죠? P S A L M S. 근데 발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좀 싶은데 Psalms라고 이렇게 하죠. 네, 여기 뭐 원어민만 있어도 좀 들어보고 싶은 발음인데, 네, 이것은 이 어원은 어디서 나왔냐면 헬라어로 원래는 프살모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더 직관적이죠. 프자 발음이 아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살모이라고 하는 데서 기원했고요. 의미는 이제 찬미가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시편을 보면은 시편 전체가 시이면서도 또 뭐 찬송가이면서도 또 기도이기도 한 그러한 책이죠. 시편의 저자는 여러 명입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제일 유명한 사람은 다윗입니다. 다윗이 150개 중에 몇 편의 시를 썼을까요? 자, up down, 우리 잘 아는 up down입니다. 네. 50개 up입니다. 100개 다운이요.
70개.
70개 up입니다.
81개.
80개보다 다운.
79.
다운입니다. <laughs> 다운입니다. 76 다운입니다.
75.
다운입니다.
72.
Up입니다. 네, 73개예요. 73개. 네, 73개. 150개 중에 73개. 그러니까 절반보다 조금 못 미치게 이제 다윗의 시가 들어가 있는 거죠. 저자도 굉장히 다양해요. 모세부터 시작을 해서 솔로몬, 고라의 자손이나 아삽, 헤만, 에단, 또 작가 미상 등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또 이 시편을 기록된 거를 다 이렇게 기간을 보면은 모세 시기부터 이제 포로 기간이니까 약 1000여 년 동안의 시를 모아놓은 굉장히 고전 중에 고전 모음 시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시편은 마치 토라처럼 제 5권으로 나눠져 있어요. 보면은 제1권, 뭐 제2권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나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물론 이 그냥 나눈 것이 아니라 각 부분마다 사실은 주제를 담고 있는데, 그럼 또 너무 딥해지니까 그냥 주제를 담고 있다 이 정도로만 아시면 되고, 이 또 150권 전체를 볼 때에도 나름대로 유의미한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괴로움 속에서 부르짖는 애가라고 하죠. 그것의 비중이 상당히 많다가 후로 갈수록 하나님을 찬양하고 막 기쁨을 노래하는 그런 찬송시의 비중이 더 많아져요.
그러다가 마지막에는 우리가 유명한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불리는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할렐루 하나님을 찬양하라 야 여호와를, 그래서 여호와를 찬양하라라고 계속해서 노래하면서 그렇게 시편이 끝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를 통해서 시편은 세상과 자신의 어떤 삶의 비극적인 그런 모습 아래에서 우리가 힘든 갈등을 겪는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알려주고요. 또 미래에 대한 우리의 믿음과 소망을 어떻게 가져야 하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시편을 먼저 읽게 해라라고 말할 정도로 아주 어떤 구약의 전체적인 내용과 또 시의 하나님의 기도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서 오늘 함께 읽은 시편은 누가 기록했을까요? 오늘 시편 51편은 누가 기록했을까요? 네, 다윗이죠. 네, 모를 때는 그냥 다윗이라고 하면은 거의 절반 확률로 맞습니다. 네, 이 시는 언제 기록이 되었냐면 내용을 보면은 회개의 시예요. 다윗이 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성경에서 유명한 다윗이 회개를 했어야만 하는 사건이 하나 있죠. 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동침하고 했던 사건이죠. 다윗이 궁정 위를 아주 무료하게 지내고 있다가 아주 그 궁정 밖에 창문인지 아무튼 봤는데, 야, 목욕하고 있던 이 밧세바를 보고 만 거죠. 그래서 아주 마음속에 음란한 마음을 품고 불러가지고 간통까지 저지르게 됩니다. 자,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한 번에 마치 온비와 같이 한 번에 임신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고민을 하다가 아, 이거를 빨리 뒤덮어야겠다. 나의 임신 이 죄를 덮어버려야겠다. 그래가지고 전쟁터까지 나가 있던 남편 우리아를 궁으로 불러들여서 어떻게든 동침하게 만들려고 막 밥도 먹이고 술도 먹이고 야, 좀 자고 가라 막 꼬셨는데 얼마나 충직한지, 제가 전쟁터에 지금 싸움 중인 군인인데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아내랑 동침을 하지 않고 전쟁터로 나가버리죠. 그래서 다윗이 큰일 났다. 야, 이거 덮을 수가 없네. 이거 이런 방법으로는 불가능하겠다 싶어가지고 정말 해서는 안 될 방법을 사용하죠. 가장 치열한 그 전투 전선에 최선봉으로 앞장서서 내보내게 만들죠. 그래서 그 사건으로 우리아가 죽어버리게 되는 그러한 일이 생겨버립니다. 아마 이 죽음 소식에 다윗은 어떤 마음이 더 컸을까요? 슬픈 마음이 컸을까요? 기쁜 마음이 컸을까요?
아마도 죄책감을 누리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 것으로 보아 완전 범죄를 저질렀다라고 생각하면서 안심하고 뭔가 느긋한 마음을 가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다윗이 잊고 있는 존재가 있었죠. 자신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시는 하나님을 이 다윗은 잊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을 책망하시고 죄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드디어 깨닫게 된 거죠. 아, 내가 크나큰 죄를 지었구나. 내가 진짜 몹쓸 죄인이구나. 이 사실을 깨닫게 되고 오늘 본문 시편과 같은 이 회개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된 것이죠. 다윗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새 아주 죄악된 삶 속에 그냥 푹 빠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렇게 죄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그 자신의 죄를 깨닫자마자 새로운 삶을 다시 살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하나님께 회개를 기도했죠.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다윗은 또 본질적인 문제에 부딪혀요. 죄와 욕구와 싸워서 유혹으로부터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심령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또 다윗은 깨닫게 되는 거예요. 비록 다윗이 자신의 모든 죄를 낱낱이 고백했지만 이 과거의 죄악이 용서받는다고 해도 앞으로 얼마든지 자신이 또 다른 범죄에 빠져들 수 있는 존재구나. 그냥 정말 보잘것없는 인간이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죠. 물론 자신을 포함해서 인간 누구든지 스스로 선을 행하고 범죄를 피할 수 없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진짜 다시 한번 너무 깊이 깨닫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더 이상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아주 근본적인 변화를 필요로 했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간구하게 된 것이죠. 그것은 바로 성령을 통한 심령의 변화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다윗이라는 사람이 과연 성령을 받지 않은 사람이었을까요? 아니요. 다윗은 성령을 이미 받았던 사람이었어요. 사무엘상 16장을 보면 사무엘이 기름 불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 그에게 부었더니, 즉 다윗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는 그 이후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동행하는 아주 신실한 사람으로 오랜 기간 살아왔던 사람이었죠.
자, 그런데 이 어느 순간 자신이 죄가 깨달아지고 어두운 눈이 떠지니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지냈던 홀로 죄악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 모습은 마치 누구와 같다고 느꼈냐면 자신의 앞에 왕이었던 사울 왕의 모습이 보이게 된 거죠. 자신에게서 사울 왕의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이 사울도 왕으로 기름 부을 때에 여호와의 영이 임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의 불순종으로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죠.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성령이 떠나게 된다면 얼마나 비참한 삶을 살게 될지 이것을 아는 다윗은 사실은 너무 두려웠던 것이죠. 야, 이러다 주의 영이 내게서 떠나면 나는 저 사울 왕과 같이 막 악몽에 시달리고 막 자신의 권세를 쫓으면서 하나님은 뒤로 한 채 그냥 자기 욕심만 채우느라 살기로 참 바쁘겠구나. 그래서 오늘 기도한 거예요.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라고 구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다는 것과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아멘.
신약에 이르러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께서는 물론 이 구약처럼 우리를 떠나시지는 않으세요. 성령의 전인 우리 가운데 거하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또 동시에 성경은 우리에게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라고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원어적인 의미로 접근을 하면 성령의 불을 끄지 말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강하게 타오르는 불을 끄기 위해서 물을 뿌리지 말아라, 뭐 이런 의미인데요. 우리 가운데 성령이 언제 소멸될까요? 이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라는 분께서는 주님의 징계를 무시하거나 주님께 꾸지람을 들을 때 낙심해버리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성령께서 어려운 사람을 도우라고 우리에게 감동하실 때 못 본 채 지나갈 수도 있고, 또 성령께서 전도할 마음을 주실 때 순종하지 않을 수 있고요. 또 거룩한 삶을 살라고 감동하실 때에 음란한 행동을 할 수도 있으며, 또 정직하기를 원하시는 성령의 뜻을 알고도 우리는 거짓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가 바로 성령을 소멸하는 경우인 거죠. 마음에 일어나던 성령의 감동은 타오르려다가 우리의 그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음으로써 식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 안에 성령께서는 계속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 성령의 음성에 우리가 귀 기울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성령을 존중하지 않는 행위인 것이죠. 제가 잔소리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 제가 <laughs> 네, 집안에서 잔소리 듣는 경우가 이제 듣고도 대답을 안 하면은 굉장히 잔소리를 듣습니다. 이해를 합니다. 물론 저는 막 이것저것 생각하느라고 그런 거긴 하지만 이 저에게 말을 건 사람 입장에서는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뭐 아무리 변명을 해도 그래도 대답할 수 있잖아, 이렇게 <laughs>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면 성령께서 사실 우리가 격이 있다고 말씀하잖아요. 우리와 다른 인격은 아니고, 그죠? 하나님으로서의 위격이 있으신데 계속 말을 거시는데 우리가 무시한다면 하나님 얼마나 슬퍼하시겠습니까? 또 실망하실 법도 하죠. 네, 그렇게 우리가 성령의 귀에 귀 기울이게 되기를 또한 바랍니다.
아멘.
네, 그렇게 우리가 성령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성령을 소멸시킨다면 결국 우리는 필연적으로 죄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령에 귀 기울인다라고 하는 것은 어느 순간 되는 일이 아니죠. 사실은 매일의 훈련을 통해서 연습되어지고 계속해서 실패하고 성공을 완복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트레이닝해야 될, 훈련시켜야 될 그러한 부분입니다. 매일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살다가도 어느 순간 보면 어떻죠? 그냥 결국엔 돌아와서 기도하던 것도 잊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선택하고 어느 순간 내 뜻대로 살고 있는 거 정말 한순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삶을 통해서 너무나 많이 느꼈죠. 오늘 성경의 다윗조차 한순간이었죠. 그렇게 열심히 전쟁터에서 어디에 있든 기도하며 시가를 올려드리던 이 다윗이 갑자기 그렇게 될 줄 본인조차 알았을까요? 또한 그렇게 성령에 귀 기울이지 않고 죄에 빠지는 순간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곁으로 돌아오는 것은 더 힘든 일임을 깨닫게 됩니다. 다윗을 보았을 때도 스스로 깨닫지 못하고 선지자 나단이 와서 책망하고 꾸짖어서야 깨닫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6장을 보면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소멸한 자가 다시 회개하게 만드는 일은 그만큼 어렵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도 12절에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라면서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기도 가운데 뭔가 참된 회개가 일어나지 않고 뭔가 그저 형식적이고 몇 가지 반복되는 죄를 고백하고 있다면 우리가 서둘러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여야 할 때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을 소멸치 않고 참된 회개를 통해서 구원의 그 기쁨, 여러분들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영접하고 내가 진짜 내 죄가 용서되었다라고 깨달았던 그 기쁨을 다시금 누리시고 매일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아멘.
특별히 마지막 절에서 보는 것과 같이 나의 회개가 어디까지 이어지자면 다른 사람의 회개까지 이어진다는 사실은 우리 교회 공동체에게 굉장히 값진 선물과 같습니다. 새로운 삶이란 자신이 죄사함 받은 그 상태를 단순히 즐기거나 혹은 하나님께 받은 어떤 개인적인 은혜로서 간직하면서 뭔가 만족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이기적인 신앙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처럼 하나님께 범죄한 영혼들에 대해서 고통당하는 죄인들에게 그러한 고통을 벗어나는 방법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그러한 새로운 삶에 대해서 제시해주는 것이어야만 하는 것이죠.
아멘.
갈라디아서 5장을 보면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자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시는 믿음뿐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사랑으로 역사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사랑은 물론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것을 포함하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웃을 향한 사랑을 포함하는 그 사랑입니다. 즉 성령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만 한다면 뭔가 싫은 상태에서 억지로 수고하고 노력하는을 통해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성령님을 통해 자연스럽게 이웃을 향해서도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성령의 은사가 넘칠수록 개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교회의 덕이 되고 또 믿음이 약한 자를 세우기 위해서 사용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해서 교회의 사랑이 넘치고 또 여러분 삶 가운데 믿지 않는 자들에게 향해서도 사랑을 베푸는 교회가 되어야겠습니다.
아멘. 아멘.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참 애매하죠. 무슨 뜻이냐면 가지고 있는 신앙관에 따라서 하나님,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보다 성령님을 대하는 태도에서 가장 차이가 나요. 모든 교회에서든지. 그죠? 매주 막 성령의 역사와 은사를 간구하면서 막 방언하면서 막 크게 소리치면서 기도하는 교회가 있는가 하면 예배에 있어서 그런 요소는 다 빼고 굉장히 정적이고 예식적으로 드려지는 교회가 있기도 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런 외적 모습보다 사실 중요한 것은 이러나 저러나 성령은 우리 안에 함께 계시다는 그것입니다.
아멘.
초대교회 속의 그 성령의 모습을 보면 직접적으로 또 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성령님께서는 나타내셨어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방언을 말하기 시작을 했고요. 또 성령 충만으로 베드로가 처음 말씀을 전했을 때 수많은 회개가 일어나는 사건이 있었죠. 또 성령 충만으로 그 무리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을 했고, 또 성령과 함께 하심으로 스데반 집사는 복음을 전했는데 죽기까지 복음을 전했죠. 또 성령의 일러주심으로 빌립 집사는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서 그 사람에게 세례를 주었고, 또 후에 베드로에게도 성령께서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고넬료의 집에 가서 이방인에게 말씀을 전하고, 또 이방인 가운데 최초로 성령의 역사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또 바나바와 바울이 선교사로서 전도자로서 세워지게 된 과정을 보았을 때에도 성령께서 세우셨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죠. 이처럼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예언하시고 능력이 되어주심으로 모든 교회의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 성령이 마찬가지로 지금도 우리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 계시다고 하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교회의 성령 임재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한 성령 충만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 성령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말씀하실 것이고, 또 우리를 분명하게 인도하실 것이고, 우리를 분명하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아멘.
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그러셨을 거야. 아마 성령께서 역사하셨을 거야. 뭔가 두루뭉술하고 불확실한 어떤 추상적인 무언가가 아니라 성령님의 능력은 직접적이고 더 실질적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이시죠. 뭔가 옆 사람에게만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아니라 정말 오늘 지금도 내 안에서 일하고 계신 그 성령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왜 성령을 구해야 하죠? 네, 우리는 할 수 없죠. 하지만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때 가능해지고요. 우리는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면 깨달아지고요. 또 우리는 부족하지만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채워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그 성령의 함께하심을 진실로 누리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성경 구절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